3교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원천징수 실무 부분이 되겠습니다. 교재로는 649쪽이 되고요. 교재 있는 학생은 교재를 참고해서 보시면서 이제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교재가 지금 따로 준비 안 되거나 없는 학생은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챕터 7 원천징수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무 구성은 사원 등록, 급여자료 입력, 그 다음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확인하는 거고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주로 작업해야 되는 게 사원 등록, 급여자료 입력, 그 다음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재무회계 파트, 부가세 파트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인 게 기초정보를 입력했었고요. 그 다음에 전표 입력을 했었고 결산자료 입력을 했었죠. 부가가치세에서는 이제 매입 매출자료 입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부속명세서에서 이제 필요한 내용을 입력하는 경우도 있었죠. 어쨌든 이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 주 내용이 됐었죠. 부가가치세에서는. 이 원천징수 부분에서는 이렇게 딱 세 가지입니다. 기본적인 게 사원 등록이고요. 사원 등록인데 사원 개인에 대한 인적사항하고 부양가족을 등록을 합니다. 부양가족 등록을 하게 되면은 부양가족별 기본공제와 추가공제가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양가족 입력할 때 그거에 맞춰서 기본공제 대상자, 추가공제 대상자인가 아닌가에 맞춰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입력하려면 그 내용을 좀 알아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급여자료 입력에서는 뭐 급여 상여금을 입력하는데 급여만 입력하는 게 아니죠. 각종 수당들이 있죠. 수당들 받는 게 있죠. 이제 실제 회사에서 이렇게 받는 급여 명세를 보면은 급여 얼마 그래서 나오는 게 아니고 급여는 얼마 있고 무슨 수당 무슨 수당에서 수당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각종 공제 항목들이 많죠. 4대 보험은 물론이고 세금 같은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공제 항목들 있는데 그런 자료들 역시 입력하는 겁니다. 입력하는데 수당 중에서 이제 비과세되는 것들 확인해야 되고요. 이제 공제 항목들은 컴퓨터가 이제 자동으로 계산해 주니까 계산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어떠어떠한 종류들이 있다라는 것까지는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사원 등록 급여자료 입력이 있고, 그 다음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에서 자동으로 작성을 하죠. 실무상에서는 이제 입력을 다 하고 나면은 그거를 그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를 하게 되는 거죠. 요건데 뭐 자동으로 작성되는 거니까 작성되기 때문에 보고 내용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은 우리 연말정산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봤었던 각종 소득공제, 세액공제 항목들이 있었잖아요. 그 금액들을 입력하는 겁니다. 그 내용들을 입력하는 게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 되겠습니다. 물론 계산 관련된 부분은 이제 컴퓨터가 해주지만은 입력하는 거는 우리가 직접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내용을 알아야 입력이 되겠죠. 일일이 이제 한도액 같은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지만은 어쨌든 내용을 알고 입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다라고 되는 부분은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 조금 내용이 좀 복잡할 수가 있고요. 앞에 뭐 사원등록이나 급여자료 입력은 상대적으로는 좀 쉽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화면 설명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사원등록 뭐 이렇게 한다는데 요거 이제 직접 해보면 되겠고, 그다음에 기초등록 되어 있고 사원등록 이렇게 해서 뭐 입력한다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양가족 명세, 부양가족 입력하는 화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시간 되는 데까지 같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이제 부양가족 입력할 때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될, 지켜야 될, 참고해야 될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연간 소득 금액이 100만원 이하의 경우, 나이는 이렇게 따지고 이런저런 조건으로 따진다, 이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득요건 이렇게 해서 소득요건 계산한다. 오늘 좀 약간 실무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책에서 요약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사항에서는 뭐 은행이라든가 직종 부서를 입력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크게 중요한 사항은 아니고요. 그래서 교재 지금 653페이지 이렇게 이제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고 사원 등록부터 같이 한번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프로그램을 미리 띄워놨습니다. 회사를 임의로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회사를 해도 되고 뭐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회계 관리 부분에서 이제 입력을 할 때는 어떤 회사 어떤 회사 보면 이제 자산, 부채, 자본 같은 것들이 이제 누적이 되잖아요. 자료들이. 이제 뭐 부가가치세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원천징수는 돈에 대한 내용들이 아니고 사원들 급여 지급하고 뭐 세금 계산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료가 누적되고 뭐 그런 개념이 아니다 보기 때문에 무슨 거래처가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회사 등록을 해서 그냥 자료 주어지는 대로 작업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회사 등록만 해놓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프로그램 실행을 시키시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처음부터.
급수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회사를 이제 원천징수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3000번 원천징수. 사업자 등록번호는 이제 그냥 임의로 그냥 입력을 한 거고요. 확인 주게 되면은 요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료가 653페이지 이 자료가 되겠습니다. 사원 등록 및 부양가족 실무 문제. 다음 자료를 참고하여 사원 등록을 하시오. 사원 및 부양가족 등록. 그래서 이제 사원 4명이 나와 있고요. 필요한 자료들이, 입력에 필요한 자료들이 이렇게 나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장을 보시면은 가족관계, 그래서 각 사원별로 가족관계 증명서가 나와 있어요. 가족관계 증명서. 요즘 가족관계 증명서 가서 끊으면 이렇게 나오죠. 옛날 주민등록표, 주민등록 등본인가요? 형식이 약간은 바뀌었는데 뭐 기본 내용은 똑같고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문제에서는 이제 각각 자료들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는 뭐 장애인이면서 사업소득이 얼마 있다, 모는 어떻고, 뭐 배우자는 어떻고, 장남 차남은 어떻다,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걸 보고 이제 설명을 봐야겠죠. 이 설명을 보고 이 사람이 공제 대상이 된다 안 된다를 이제 판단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판단 기준이 나이하고 소득이었습니다. 나이하고 소득. 그런데 이제 나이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 나이를 기준으로 하는데, 요거는 이제 46년생, 47년생, 뭐 01년생 나와 있으니까 컴퓨터 날짜하고 비교해서 이 사람이 대상이 된다 안 된다가 바로 컴퓨터로서 판정이 되겠죠. 굳이 내가 판단할 일은 없겠죠. 20대가 된다 안 된다 판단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소득 같은 경우는 내가 판단을 해줘야죠. 사업소득이 1,000만 원 있으면, 기타 소득이 300만 원 있으면, 연금 소득이 400만 원 있으면은 이 사람이 기본공제 대상이 되는가 안 되는가, 그게 좀 중요한 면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그 사원 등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원 등록 같은 경우는 자료 있는 그대로 입력하면 됩니다. 뭐 다른 특별한 뭐 그런 내용 그런 것들은 없고요. 자, 그래서 프로그램상에서 이제 원천징수 부분으로 들어가면은 원천징수 보시면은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근로소득 관리에 쭉 나와 있죠. 근로소득 관리. 그래서 보시면은 사원 등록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급여자리 입력하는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연말정산 추가자리 입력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작업할 곳은 하나, 둘, 세 군데가 되겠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자동으로 작성되는 명세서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사원 등록입니다. 사원 등록.
자, 자료에 네 사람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요 시간에 이제 뭐 사원을 다 이렇게 입력하고 뭐 이렇게 하기에는 시간만 많이 잡아먹으니까요. 첫 번째 사원 입력하면서 제가 설명을 약간 드리면서 이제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원에 대한 그 부양가족 명세 입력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나머지 사원 3명, 나머지 사원들에 대한 부양가족 명세는 여러분들이 책을 보면서 책을 참고하고 또 답도 다 나와 있으니까 보면서 입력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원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형도죠. 예, 사번은 2100번이라고 되어 있고요. 회사 내부에서 부여하는 번호죠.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1번. 자, 주민등록번호가 그리고 뒷번호 그냥 이어서 입력하면 됩니다. 135 0715. 그러면 자동으로 나눠지죠. 지금 기본사항 입력이죠. 그리고 입사 연월일이 2011년 2월 1일, 그리고 내국인, 외국인 국적. 이제 외국인인 경우 이제 외국인 사원들도 많죠. 그럴 경우는 뭐 이제 세금 계산하고 뭐 그런 것도 좀 틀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국적 같은 것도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내국인이고 주민등록번호 있고요. <coughs> 거주자, 국외근로소득은 없고, <coughs> 또 해당 사항이 없고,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엔터키 치고 지나가면 아마 될 거예요. 아마 생산직 사원 아니죠. 지금 이 사람은 영업부 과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coughs> 생산직 사원은 연장근로수당이 비과세가 되죠. 그리고 주소 입력하는 것은 뭐 다 공통이죠. 지금 그래서 강남대로 327.
지금 우리나라 이제 지금 도로명 주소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좀 개인적인 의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좀 복잡합니다. 지번 주소하고 도로명 주소하고 사용하고 하는 게. 일단 이제 대략 위치가 어디쯤인데 와닿지가 않으니까 무슨 동 몇 번지 그러면은 이제 무슨 동은 아니까 쉽게 지금 와닿는데, 도로명 그러면은 어느 정도 위치인지 좀 감이 안 잡혀서 좀 불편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이 없을 때 얘기입니다. 번지수가 이제 들쭉날쭉 되어 있으니까 찾기가 되게 어려웠었다고 그러죠. 어려웠었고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해결하고자 이제 도로명 주소가 도입됐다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이 일상화되어 있고, 내비라고 흔히 그러죠. 내비게이션. 이게 이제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집 찾는데 어려움이 없죠. 어떤 뭐 집이나 건물이나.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도로명 주소는 오히려 좀 혼란만 야기하지 않는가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차라리 옛날부터 사용하던 대로 무슨 동 몇 번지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좀 낫지 않나. 좀 이해가 쉽고, 아, 어디쯤이겠구나 이제 감이 잡히니까요. 그래서 그런 개인 의견이 제가 여기 지금 전산회계 전산세무 강의하면서 매번 주소 입력할 때마다 느끼는 감정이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뭐 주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민연금 보수월액, 건강보험 보수월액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4대 보험이죠. 4대 보험 계산할 때 비율이 이제 미리 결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제 요 사람이 받는 보수월을 얼마인가 입력하는 거죠. 자, 요런 것들은 보면은 여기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기초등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기초등록. 기본사항, 옵션사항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기본 환경 설정 같은 겁니다. 보시면은 부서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요 전산회계에서는 별로 사용이 안 되는데 ERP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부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책에도 설명이 되어 있었죠. 직종이라고 하는 게 있었고, 그리고 직위, 그리고 호봉, 그리고 국민연금 소득금액에서 몇 프로 몇 프로 적용한다. 전체 9%인데 근로자가 내는 것 4.5%. 그리고 이제 여기 부담률이 바뀌게 되면은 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또 세팅을 해 놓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일일이 이런 계산 거 하는 것까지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개략적으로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건강보험 나와 있고요. 얼마까지는 몇 프로, 얼마까지 몇 프로는 거 되어 있죠. 지금 전체가 6.67%고 그 중에 절반을 내가 내는 거죠. 그다음에 장기보험률도 있죠. 장기보험률은 건강보험률의 몇 프로인가 뭐 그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있고요. 고용보험은 이제 이것도 아마 그 회사마다 회사 규모마다 틀린가 뭐 조금 좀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몇 프로 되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뭐 필요한 은행, 은행은 우리나라 은행 사용되는 모든 은행 다 등록돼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기초 등록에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그램 상에서 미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들이 일일이 뭐 신경 쓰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자료에 보시면은 이 조영도 사원의 자료 보면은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월보수 기준액이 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500만 원. 그리고 건강보험 보수월액도 500만 원. 그리고 경감되는 건 없고, 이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뭐 대구 지역하고 뭐 해서 이제 건강보험 경감 몇 프로 경감 뭐 그런 게 있었죠. 어쨌든 해당 사항이 있으면은 여기다 이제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또 본인이 이제 뭐 장애인이면은 또 몇 프로 경감 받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자료에 있으면 입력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이 사람은 일단 해당 사항이 없어요. 지금 장애인이라고 나와는 있는데 교재 653페이지 보시면은 사원 등록에서 장애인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기타란에 보시면 세대주, 내국인, 거주자 장애인. 근데 그거까지만 나와 있고 다른 뭐 경감받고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고용보험 적용하고, 대표자 아니죠? 고용보험 보수월액은 500만원. 산재보험 적용하고, 그래서 입력을 했습니다. 자, 나머지 사람들도 강성용, 문호래, 나영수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료 보고 그대로 그냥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뭐 다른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자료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강성용 같은 경우가 여기 보면 생산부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생산직이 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다 내국인, 세대주, 거주자고, 뭐, 그다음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료 기준금액 얼마 이제 월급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다른 특이 자료가 없고 그대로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추가로 하시기 바랍니다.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추가 사항에서는 지금 영업부 과장이라고 되어 있죠. 부서 기초 등록이 저희가 되어 있나요?
이게 지금 안 해놨죠. 지금 뭐 실제로 이제 실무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교육에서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이제 추가 사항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양가족 명세입니다. 부양가족 명세. 그래서 교재는 653페이지가 됩니다. 654페이지가 되겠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본인이 있고요. 본인 조영도가 있고, 그 다음에 가족사항이 부모가 계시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있습니다. 자, 입력에 앞서 가지고 조금만 따져볼게요. 일단 조영도 본인은 장애인이라 했습니다. 장애인. 장애인 추가 공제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거 유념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할게, 부조남수 또 자료에 보시면은 장애인이라고 됐어. 장애인. 장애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업소득이 있다 그랬습니다. 사업소득이 1,000만원. 그래서 이 사람은 사업소득이 있기 때문에 사업소득이 100만원 초과하죠. 그래서 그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되진 않아요. 이 사람은. 뭐 나이나 그런 건 되는데 해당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모 있고요. 모는 근데 기타 소득이 있다 그랬습니다. 기타 소득. 근데 기타 소득 같은 경우는 300만원까지는 그 연금소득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분리과세가 됩니다. 분리과세. 분리과세가 된다는 얘기는 원천징수하고 그걸로 종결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여기 기초공제 대상자 판단할 때는, 기본공제 대상자 판단할 때는 이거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하고 배우자는 전부 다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이 됩니다. 당연히 뭐 나이는 47년생이니까 60세 넘었죠. 됐고, 소득만 따지면 되니까. 배우자는 이제 나이 제한, 나이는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래서 3번하고 4번은 대상자에 해당이 되고, 장남, 차남이 있는데 장남인 경우가 20세가 넘죠 지금. 그래서 여기는 지금 해당 사항이 안 되고 기본공제 대상자는 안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01년생이니까 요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부하고 부, 그 다음에 첫째 자녀는 공제 대상이 안 돼요. 여기 그거만 유념을 하시고 요 자료를 보면서 그대로 컴퓨터상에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영도죠. 조영도의 부양가족 명세. 그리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관계 밑에 있죠. 본인은 이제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요. 직계 존속, 그 다음에 뭐 배우자, 직계 비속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터 입력을 하겠습니다. 소득자의 직계 존속이죠. 1번. 그리고 이름은 조남수.
내국인이고요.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가 46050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60세 이상이죠. 60세 이상이 아니고 지금 기본공제에 해당이 되지 않죠. 아까 아버지 같은 경우는 사업소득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가 됩니다. 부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 해당 사항이 없어요. 공제를 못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두 소득자의 직계존속이죠. 그리고 이름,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주민등록번호가 4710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모는 해당이 돼요. 해당이 되고, 지금 나이가 60세 이상이죠. 당연히 나오고 조건. 그리고 나이로 되는 경로 5대 당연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죠. 그리고 여기 지금 조영도 본인이 지금 장애인이라 그랬죠. 장애인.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장애인 복지법, 장애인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배우자는 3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름이, 그 다음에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배우자 공제 대상이 되죠. 연금소득만 있지만은 분리과세되고 그러기 때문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뭐 경로우대는 아니고요. 당연히 장애인 아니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 첫 번째 자녀 직계비속, 직계비속은 4번이 되죠. 4번 내국인이고 주민번호, 그리고 나이가 있다 해당이 안 되죠. 20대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부제 체크하라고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맞죠? 부. 그럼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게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자녀 4번 주민등록번호, 19세, 20세 이하 당연히 해당이 되죠. 그리고 자녀공제. 아까 자녀세액공제 있었죠. 출산 입양은 아니고요. 이렇게 됩니다. 다 입력을 끝냈습니다. 지금 기본공제 대상이 아닌 사람이 두 사람이 있었어요. 여기는 소득이 초과돼서 안 됐고, 여기는 나이가 초과돼서 안 됐죠. 그리고 이제 밑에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본인, 기본공제 대상 인원, 본인 되고 배우자 있고, 그 다음에 20세 이하 1명, 60세 이상 1명, 경로우대 1명, 장애인 1명. 이건 추가 공제죠. 부녀자는 안 되고, 한부모 안 되고, 그다음에 자녀세액 공제 1명. 그죠? 여기 자동으로 뜨게 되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그 소득공제 내용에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이제 조건들이 있으니까 조건에 맞춰서 입력을 하면은 그 이제 프로그램상에서 그건 자동으로 반영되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그 조형도 사원에 대한 사원 등록하고 부양가족 명세를 마쳤습니다. 자, 나머지 사원 3명이 더 있습니다. 지금 나머지 사원 3명이 더 있고, 그 다음에 사원별 가족증명서가 이렇게 있어요. 가족관계, 주민등록부 등본 나와 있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에 보시면은 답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꼼꼼히 한 명 한 명 이렇게 좀 따져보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뭐 입력된 결과 간단하게 살펴보고 급여자료 입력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제 그 종합소득공제, 그 다음에 이제 세액공제, 그래서 그 전체적인 이제 흐름을 살펴봤고요. 소득세 계산하는 흐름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상에서 사원 등록하고 가족관계 등록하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게 되고, 이번 주는 별도로 리포트는 부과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화면 보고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부과하지 않고, 다음 시간 정도나 뭐 필요한 경우 따로 뭐 리포트를 부과하거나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